예쁘게 봐주세요.
뜨드르뜨드.
여기가 이제 선물 가게.
와우.
선물 가게. 오! 오! 300엔?
<laughs> 이걸 쓰라고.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 주는 게 아니라 이걸로 가르라고. 나눠서.
그렇지.
응.
이것도 하나 줘요. 이거 하나씩 쓰라고.
응, 하나 쓰라고.
그럼 보나마나 또 좋아한다고.
맞아. 좋아해.
그리고
<laughs> 와, 완전 귀엽다.
이게 뭐야, 이게.
오! 오!
오! 오!
오!
네 번!
오!
이 쓰는 거. 야, 힘을 내!
오!
힘을 내! 여섯 번!
6번!
일단 이건 저희 거고요.
네.
이건 선물, 멤버들 하나씩 선물 샀습니다. 자, 김치.
하나씩 줄 거예요.
인증샷.
사이좋죠?
<laughs> 이게 뭐야? 와!
와!
これは何？美味しそう。
하나가 나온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이 스푼도 하나잖아요. 왜 그러냐?
그렇죠.
아, 기억하기 싫은데, 우리가 아까 그 1층에서 춤췄잖아요. 근데 거기서 1등 하셨어요. 두 명 중에 1등. 그래가지고 이거를 주신 거예요.
와.
그러니까 1등에게만 이 특권이 주어진 거고, 저는 그냥 물이나 먹어야겠죠.
그렇죠.
이런, 하지만 이것도 맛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게 진짜 안에 시리얼도 들어있고, 제가 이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부럽다. 부러워. 아, 부러워.
오늘 도쿄타워에서 춤에서 승리했습니다. 뭐 한 건지 모르겠는데 승리했으니까 333ml의 아이스크림을 먹겠습니다.
전 그냥 물 마시고 있을게요, 물. 이 물도 맛있어? 오, 좋네.
이게 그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내가 산딸기다?
저도 좋아해요. 진짜 하나만 남겨줘.
내가 진짜, 진짜 좋아한다?
하나만 남겨줘.
어, 그렇죠.
하나만 남겨줘.
봐봐, 봐봐. 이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과일이 산딸기인데, 이게 산딸기가 또 있어.
하나만. 네. 아!
응.
아. 자, 자, 자.
와,
야, 이거 하나만. 우와!
우와, 미안해요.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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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건 아니잖아요. 에? 아, 아.
<laughs> 자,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드실래요?
네, 먹을 거예요.
예.
아, 이렇게 또 먹지 못하게.
음,
아, 왜 이렇게 섹시하게 먹어요? 그냥 먹어도 되잖아요.
그래요. <laughs> 왜요?
아,
아니,
이거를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먹고 싶네. 빨리 이거 먹어요.
어.
ということで、東京タワーで二人きりの楽しい時間でした。
Thank you, MBLAQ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이번에는 천둥군한테 이 CD를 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둥군 자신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일단 저는 전략을 저희가 저희 MBLAQ 하면 또 댄스 아니겠습니까? 네, 저희 안무를 추면서 걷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아니 형, 저도 하려고 했거든요? 지금 형들 머릿속에는 뭐 어떻게 해서 막 마술을 하고 막 이게 되게 진짜 창피해요. 진짜로.
네.
한국에서 더 창피해요.
자, CD 플레이어를 주세요!
Go!
CD 플레이어.
<laughs> 굉장히 떨리네요. 전략대로 가겠습니다.
천둥인군은 금방 이제 팬분들이, 예, 이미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이제 팬분들이 아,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알면은 한 분쯤은 도와주시지 않을까.
할 것 같아요. 그쵸.
여기를 보니까 여기가 학생분들이 자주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서 시작할게요.
잠깐 멈췄다. 멈췄어. 길거리에 춤추려나?
네, 지금 음악 틀려 그러는 거죠? 예, 지금 이제 드디어 일본 현지에서 오해를 추기 시작했죠.
혼자
예, 사람을 모으기 시작했죠. 예, 예. 좀 열심히 추기 시작하죠. 야, 소리를 못 지르겠네요. 환호성 해주고 싶은데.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Hi everybody.
네, 알죠. 제가 알기 때문에 형도 알 거예요. 되게 진짜 연기가지고 안 돼요.
저 지금 제가 봤을 때 MBLAQ 홍보가 이거 CD를 팔러 온, 네, CD를 들었죠. <laughs>
Do you know MBLAQ? It's me. Me. Produced by Rain. It's me. Our dance.
오, 성공했습니다.
さすがチョンドゥン君、ミッション成功。ダンスもかっこよかったですね。
제가 지금 이제 여기서 앨범을 노랫소리가 내려 들어왔는데 지금 아무도 저를 이제 몰라보시는 이제 상황이고 위에 이제 노래는 저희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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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 지금 노래가 나오는데 여기서 저희 CD를 팔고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저희 앨범이 위에 올라가 있어요. 일본에 드디어 이렇게. 네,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는 저희 Good Luck 후속곡인데요. 아, 아까 미로군이랑 천둥군이 미션을 성공하고 저는 이제 비가 오는 관계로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또 실내로 저를 데리고 차라리 밖에서 하면 편할 것 같은데, 예. 결국엔 팬분들과 hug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한번 그럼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있나 제가 한번 아무나 잡아보겠습니다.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MBLAQ.
Rain.
아, レイのデイシはい。 Free hug. 大丈夫です。
なんか無理やりな感じでしたけど、でも一応ミッション成功。さて、3人が苦労している間、ジオ君とジュン君は原宿へと向かいました。
자, 근데 그런 거 해보고 싶지 않아?
뭐.
아까 네가 말했던 것처럼.
아, 인터뷰?
어.
<laughs> 아, 나 근데
현지인들 아무나.
진짜 난 걱정되는 게 우리가 이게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바디랭귀지란 게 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Only body로.
그렇지.
와.
그러니까, 아, 아니다. 어느 정도는 쓰자.
어느 정도는, 단어 다 써가지고.
알고 있는 모든 걸 총집합해가지고. 그지? 그러니까 좀 서 계시는 분들을 공략을 하자고.
오케이. 제발. 그리고 내 생각에는 여성분들을 공략해야 돼. 왜냐면 남자는 절대 모를 것 같아.
그지? 우리 맞을 어, 맞아.
절대. 그리고 우리 맞아.
맞을 수도 있어.
어.
뭐 하는 사람들이라고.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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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저기, 저기. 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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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자, 아, we are MBLAQ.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자, do you know?
こんばんは.
아, こんばんは. 네. Do you know rain?
갑자기 영어 됐어.
I know.
아, 자, 그러면 자, 네가 말해.
어. 어.
우리는 비가 키운 가수다! 그러니까,
저는 한국말 처음 알아요.
아, 정말요?
예.
오, 잘 됐다.
와, 신기하다.
와,
잘하시는데?
네, 저희가 한국 가수예요. 한국에서 활동하는 가수인데요.
아, 예. 예.
비가 키운 신인이라고.